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에 왔는데요. 오늘 여기서 신형 7 시리즈 올해 11월에 나올 차인데요. 한국에 먼저 보여주고 싶어서 이제 두 대만 가져왔는데, 이게 완전 양산차는 아니고 시제작 차입니다. 그래서 실제 차와는 조금 다를 수도 있고 작동이 안 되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일단 뭐 디자인 리뷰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 보겠습니다.
미디어오토.
일단은 가장 특이한 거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상당히 커졌고, kidney 그릴이 상당히 커졌고, kidney 그릴 주변에 요렇게 조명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주간주행등이 이렇게 보석처럼 되어 있는데, 이 보석처럼 되어 있는 요 주간주행등이 그냥 이렇게 등이 들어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왔다가 안 들어왔다가 들어왔다가 안 들어왔다가 이렇게, 그래서 보석이 반짝반짝거리는 거를 좀 더 강조시켜주죠. 그냥 들어와 있으면은 그렇게 강조가 안 되는데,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들어왔다가 하니까 이렇게 반짝반짝반짝반짝 거리는 것들이 좀 더 강조가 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헤드램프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여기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이따가 이제 어떻게 들어오는지 요거를 조금 보여드릴 테고, 일단 앞모습을 보시면은요, S클래스는 좀 이렇게 두툼한 데 비해서 7 시리즈는 좀 슬림했었잖아요. 계속 007에 나오는 7 시리즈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7 시리즈는 좀 다이나믹하고 좀 슬림한 느낌으로 많이 기억을 하실 텐데, 이제 아닙니다. 7 시리즈로 존재감이 이렇게 앞부분을 두툼하게 해서 존재감을 앞으로 쭉 내세우는 거죠. 롤스로이스만큼까지는 아니지만, 롤스로이스의 바로 아래지만 그래도 BMW의 플래그십으로서 앞에 존재감을 두툼하게 이렇게 내세우는데, 앞부분을 이렇게 두툼하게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간격을 두고 이렇게 구성을 해야지 앞부분이 심심하지 않게 짜임새 있게 구성이 된단 말이에요. 여기를 이렇게 붙여서 구성하고 그러면 여기는 또 너무 비어 보이고 뭐 이러기 때문에 앞부분의 두툼한 느낌을 좀 더 직관적으로 살리기 위해서 라디에이터 그릴도 큼직하게, 그리고 헤드램프와 주간주행등도 이렇게 좀 간격을 두고 구성을 해서 두툼한 앞면부를 좀 더 강조를 한 디자인입니다. 자, 그리고 아일랜드 타입 본닛으로, 아일랜드 타입 본닛으로 깔끔한 품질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다 보여주고 있고요. M 스포츠 모델은 좀 앞부분이 좀 이렇게 좀 과격하게, 조금 뭔가 좀 파워풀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i7은 좀 깔끔하게 이 바디 컬러라든가 이런 것들을 깔끔하게 하고, 이제 블루 라인을 써서 좀 친환경 모델인 것 같은 거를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디에이터 그릴을 이렇게 감쌌고, 여기도 은은하게 반짝거리는 주간주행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캐릭터 라인이 앞에서부터 뒤로 쭉 연결되는, 쭉 빠지는, 그래서 5.39m예요. 상당히 긴데 5.39m짜리의 아주 그 커다란 플래그십 세단을 좀 스피디하게 쫙 갈 수 있게 좀 속도감 있게 이렇게 구성을 하는 그런 디테일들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이 손잡이는 안으로 손을 넣어서 열 수도 있지만 요게 이제 자동으로 여는 버튼이에요. 요걸 누르면은 예, 요렇게 한 번 열렸다가 이제 뭔가 장애물이 있거나 없거나 이런 것들을 감지해서 이렇게 열리고, 안에 ambient light가 겉에를 아크릴로 감싸고, 예, 겉에는 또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해요. 요게 이렇게 보석처럼 커팅이 되어 있는 거를 겉에다 감쌌고 안에는 ambient light를 집어넣네요. 그리고 여기 나무는 리얼 우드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친환경 느낌이 나게 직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는 가죽인데 여기는 직물로 마감을 했고요. 아, 도어 하나만 봐도 작정하고 만든 차 느낌이 드네요. 닫는 거는 요 버튼이겠죠, 요 버튼? 예, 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닫힙니다. 그리고 요 버튼을 누르면 다시 열리네. 이거 누르면 다시 또 열려. 이거 누르면은 예, 다시 또 열리고, 예, 요거는 수동으로 열 때 쓰는 버튼이고 닫을 때는 요거네요. 오토. 오토는 요거. 아, 그리고 요 12.3인치 디스플레이랑 14.9인치 요 센터 디스플레이, 요거 지금 한글화 작업도 이제 선명하게 지금 다 돼 있고요. 오, 이거 방해지시던 게 어떻게 들어왔는지 딴 데도 좀 볼게요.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아, 뒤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뒤에도. 아유, 작정하고 만들었네요. 잘 만들었습니다. 예, 와, 잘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뒷좌석에 여기에 터치 스크린, 예, 여기 터치로 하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고, 아, 잘 만들었네요. 아, 실내 공간은 뭐 여유 있고요. 여기 충전구는 예, 요렇게 뭐 자동으로 열리거나 그런 것까지는 없어요. 휴대폰 충전구 같은 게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요 지금 요 31.3인치 요 화면이 요렇게 내려가서 이제 여기까지 이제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는 요 레일이 있잖아요. 요렇게 31.3인치 디스플레이가 요렇게 나와 있고, 예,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예. 와, 이거, 와, 회장님이네 진짜. 근데 만약에 요거를 펼쳐놨을 경우에는 저 룸미러에서 아마 안 보이지 않을까 제가 한번 가서 볼게요. 예, 여기 디스플레이만 보여요. 지금 뒤에를 볼 수가 없고 여기 디스플레이만 보여서 이 룸미러로는 지금 뒤에 요것만 보입니다. 지금 이 비상등에는 일단 반응을 하고 있고, 아, 요게 이 콘솔 박스 여는 거네요, 이게. 예, 이렇게 하면은 콘솔 박스가 열립니다. 예, 닫는 거는 <laughs> 예, 수동으로 닫히고, 운전대가 여기가 뚫려 있는 게 특징이네요. 그리고 부스트라고 써 있는데 요 부스트가 어떻게 쓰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요 부스트라고 써 있는데, 요 뒷모습 요거 보시면은요, 예, 요거 깔끔하게, 뒷모습을 깔끔하게 디자인하기 위해서 번호판을 밑으로 내렸고요. 지금 여기까지는 금속판인 것 같고, 요거는 플라스틱판으로 해서 이제 여기 트렁크 버튼을 요 가운데 넣었죠. 예, 트렁크 버튼을 가운데 넣기 위해서 여기를 플라스틱 판으로 해야지, 예, 요런 부분을 이렇게 깔끔하게 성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테일 램프를 넣거나 했을 때 이걸 예민하게 성형을 못 하기 때문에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해서 퀄리티를 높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트렁크 넓이는 요 정도예요. 트렁크 넓이는 기존 7 시리즈랑 크게 다를 바는 없습니다. 골프백을 넣을 공간은 아닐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데 이제 쇼핑백을 걸 수 있는 고리 같은 거를 좀 마련해 놓은 게 좀 특징이고, 예, 요 BMW 밑에 예, 후방 카메라를 여기다 숨겼네요. 예, 헤드램프 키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트렁크 따로 없습니다. 트렁크 따로 없고 그냥 프로토타입답게 그냥 좀 조금 거칠게 마감된, 예, 그런 커버가 그냥 씌워져 있는데, 예, 앞에도 전기 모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꽉 차 있어요. 자, 요 에어컨 송풍구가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예, 에어컨 송풍구가 앞에 없잖아요. 예, 여기서 바람이 나오고 바람 조절 다 여기서 하는 겁니다. 이렇게 좌우 상하 다 여기서 조절하는 겁니다. 아, 이거 새로운 기술이고요. 예. 아, 하여튼 이래저래 오늘 인상적인 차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센서들은 이게 자동문이기 때문에 이 자동으로 열릴 때 장애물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감지하는, 예, 그런 센서고요. 장애물이 없어야지 이렇게 열었을 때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는 게 됩니다. 장애물이 있으면은 어떻게 되냐면요. 만약에 여기 이제 장애물이 있다. 여기 장애물이 여기 있다. 그러면은 열었을 때, 예, 안 열리죠. 장애물이 여기 있기 때문에 안 열리는 겁니다. 그 장애물 센서 같은 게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아, 7 시리즈가 기존보다 훨씬 더 존재감 있게 완성이 됐어요. 기존의 7 시리즈는 S클래스와는 다른 길을 가는 BMW만의 다이내미즘을 좀 더 내세우기 위해서 좀 슬림하게 디자인되고 다이나믹하게 디자인되고 이런 거였는데, 이제는 BMW가 야, S클래스보다 우리가 좀 더 존재감 있을 수 있어. 야, S클래스 앞에서 기죽지 마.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앞부분을 상당히 두툼하게 만들어서 존재감을 S클래스급 이상으로 세팅을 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예, 앞부분이 상당히 두툼해졌기 때문에 그 두툼한 느낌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을 이렇게 분리를 해서 차곡차곡 쌓아 올려서 앞부분이 좀 더 두툼해 보이게 디자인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아주 인상적인 거는 주간주행 등의 여기 보석 디테일, 이 보석 디테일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게 조명이 은은하게 들어왔다가 안 들어왔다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가 하는 요게 없으면은 사실 그냥 보석 디테일이 살질 않아요. 이게 들어왔다가 안 들어왔다 하니까 이게 보석이 자글자글 거리는 듯한 그 효과를 계속 주는 거거든요. 아, 요런 것도 간단하지만 아주 세심한 디테일이죠. 여러모로 놀라운 차입니다.
오늘 7 시리즈 프리뷰 여기까지만 보내드릴게요. 오는 7월 7일부터 사전 계약이 시작이 되고요. 오늘 11월 달부터 740i, 그 다음에 i7, i7 60 모델 요 두 가지부터 이제 출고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7월 7일부터 사전 계약 기다리셨다가 빨리 사전 계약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주문 폭발할 것 같습니다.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미디어 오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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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어 오토.